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미스코리아 경기진 권예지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늘나음의 락토페린 프리미엄 정입니다. 제가 여기 앞에 굉장히 DP가 예쁘게 돼 있죠. 요즘은 사실 철분 함유한 이제 다기능 단백질, 그 락토페린을 굉장히 많이 찾는다고 제 주변에서도 제가 심지어 많이 들었어요. 저 또한 많이 챙겨 먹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늘나음 락토페린은 97.4%의 순도를 가진 자연 방목으로 키운 뉴질랜드의 소에서 얻은 락토페린 제품이라고 해요. 좀 뭔가 말만 들어도 믿음이 좀 가지 않나요? 이 한 통에 정말 고농축의 락토페린이 무려 3000mg이나 아낌없이 푹푹 담았다고 해요. 진짜 뭔가 벌써부터 말만 해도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grass-fed로 이제 자연 방목 인증을 받은 건강하게 키운 소로 얻은 원유라서 좀 더 안심하게 또 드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사실 제가 락토페린에 대해서 좀 이제 여러 가지 한번 그냥 먹는 거 말고 내가 한번 알아보자. 내가 뭘 먹고 있는지를 또 알아야 되니까 한번 제가 이번 기회로 또 조사를 해봤는데 저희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아니면 좀 뭔가 건강이 좀 요즘에 뭔가 몸이 으스스하다 하시는 분들은 필수로 챙겨 드셔야 하는 그런 건강 제품이라고 해요. 저희가 9가지의 부원료로 뭐 예를 들어서 레몬밤 추출물 분말, 또 오렌지 농축 분말, 망고 농축 분말 등등등 여러 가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고 비타민, 미네랄이 무려 A, B, C 그리고 E까지 저희가 비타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희 혹시 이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들어보셨나요? 저도 사실 이렇게 뭔가 말이 어렵다 보니까 뭔가 건강에 좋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배변 활동에 굉장히 좋은 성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실 저처럼 뭐 이제 저희 미스코리아 분들은 아무래도 다이어트가 평생, 또 저희 미스코리아가 아니어도 저희 여성분들은 특히나 이제 다이어트가 평생 숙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락토페린이 정말 필수 요소라고 생각될 정도로 챙겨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양소들을 가득 담은 저희 늘나음의 락토페린은 이제 열에 약한 영양소들이 아무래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진공 포장이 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저희의 그 영양소들이 훅 증발해 볼 수도 있는데 영양소를 보존하기 위해서 급속 동결 후 진공 저온 상태에서 수분을 확 제거를 했대요. 그래서 진공 동결 방식으로 영양소를 완벽하게 지켰기 때문에 저희가 더욱더 믿고 이제 섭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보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HACCP 인증을 받은 거다 보니까 저희가 확실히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이고, 저희가 섭취 방법은 하루에 한 알씩 매일 섭취해 주시면 몸에 이제 변화가 조금씩 보일 수 있다는 점 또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고, 정말 그냥 저희가 건강을 챙겨 먹을 그 영양소와 함께 섭취해 주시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가장 중요한 요즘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가을로 좀 넘어갈 때쯤이면 이제 확실히 내 몸이 건강한지 아닌지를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미리 저희 락토페린을 미리 구매하셔가지고 드시면서 몸의 건강 그리고 몸의 변화가 좀 뭔가 얼굴에 생기가 돋는 그런 날들이 왔으면 좋겠고, 저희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미스코리아 권예지였고요. 오늘은 늘나음의 락토페린과 함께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